그거 하나 줘라. 응.
악어 엄마 읽어줄까?
아니.
아유, 좋아.
엄마 엄마 얼른 책 읽어줄게.
시작.
아, 엄마 하나만 알.
우와, 열 개 넘는 것도 엄청 빨라졌다. 우와, 또.
책 골라서 방에 들어가서 얘기해.
우와, 이럴 수가. 다른 사람이 되었네요. 이전까지 한 것 중에 최고 빨랐어요. 시작.
싫어.
잘 보고 아까처럼 서두르지 말고.
나, 나, 나 여기서 몰래. 이게 뭐야?
헐, 진짜 잘하네. 예쁘게 시작. 어허, 예쁘게 예쁘게. 손 막 움직이지 말고 쓸 때만 움직이고.
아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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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, 십.
음, 빈칸 쓰기는 조금 더 연습해야 되겠네.
조금만 더 연습하면 끝인데.
음, 차분하게 해야지 그러니까. 그렇지. 빨리 안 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서둘러요? 또 줘봐. 저절로 생각이 툭툭 나오잖아. 또. 안 돼. 이럴 수가. 조금 더 연습해야 돼요. 공책 쓰기.
이거는 칠 안 쓰.